안녕하세요. 한샘 EUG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그 대단원의 첫 번째로 한샘 이유지가 국내 최초로 취득한 국제 번역 표준인 ISO 일칠일공공 인증 취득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ISO 일칠일공공이란 무엇일까요? 아이에스오는 International Standard Organization의 약자로 여러 나라의 표준 제정단체들의 대표로 구성된 국제 표준화 기구입니다. 각 나라마다 다양한 산업, 통상 표준으로 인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국제적으로 통용될 수 있는 표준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일을 하는 곳입니다. 그중 ISO 일칠일공공은 번역 산업 분야에 관한 국제 번역 표준으로서 아이에스오에서 요구하는 번역 품질과 경영 프로세스를 준수하는 기업에 부여됩니다. 국제기구에서 부여하는 표준인 만큼 ISO 일칠일공공 인증을 취득하려면 매우 엄격한 기준에 따라 심사가 진행되는데요. 엘에스피는 이 국제 표준에 따라 모든 번역물에 대해 Translation, Revision, Review 세 단계에 걸친 과정을 수행하게 되고요. 각 단계는 반드시 자격 요건에 부합하는 각각의 linguist에 의해 진행됩니다. Translation. Translation은 번역 전공자이거나 경력 오 년 이상의 전문 translator가 수행합니다. Bilingual Revision. 이 과정은 최소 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reviser가 bilingual revision을 진행합니다. Monolingual Review. 최소 삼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reviewer가 monolingual review를 통해 전체 프로세스를 완료합니다. 각 단계의 최초 심사는 국제인증기관에서 파견된 심사관이 엘에스피가 위치한 국가를 방문하여 삼 일 동안 현장 심사로 진행하게 되는데, 인증심사관이 모든 관련 문서와 시스템 현황, 그리고 품질 관리 프로세스를 검토하고 관련 담당자의 인터뷰를 통해 기준에 부합되면 최종 ISO 일칠일공공을 획득하게 됩니다. 한샘 이유지는 이천십사 년 국내 기업 최초로 ISO 일칠일공공 인증을 취득하였고, 이 년마다 진행되는 재인증 심사를 통과하여 현재까지 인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ISO 일칠일공공 취득 과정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한샘 EUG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그럼 안녕!